식품을 먹을 때도 정성스럽게 먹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면, 세포를 건강하게 만든다면 기꺼이 마셔라. 기쁜 마음으로. 안녕하세요. 미미초입니다. 오늘은 자탄풍 노래를 들려드리는데요. 자탄풍이요? 어? <laughs> 자전거를 탄 풍경의 노래입니다. 너에게 난, 나에게 넌 곡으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왔습니다. 좀 어수선하지만 파워모닝입니다. 네, 제가 파워 칵테일 주스, 파워 칵테일 주스 노래 부른 게 바로 이 독일 제품, 독일 PM에서 나오는 유일하게 올림픽 선수들이라든지 이런 그 선수촌의 운동인들이 먹는 주스입니다. 독일 제품이라서 조금이 아니죠. 아주 신뢰가 가는 그런 제품이기도 하고 정말 반응이 저한테는 즉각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우더로 되어 있는데 지금 아침 식사 공복이거든요. 공복 상태에 따뜻한 물만 이렇게 한 잔을 마셨고요. 그리고 이걸 끼니처럼 대용을 합니다. 보통 제 기준으로 하면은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유지를 해요. 그러면은 1시, 2시쯤 되면 배가 고파요. 그때는 저희 점심시간이니까 병원이. 네. 자, 요거는 무엇이냐? 정말 시그니처이면서 핵심. 이걸 뺄 수가 없어요. 산소 주스, 액티바이즈라는 파우더인데요. 이게 멀티비타민 종류가 들어가 있어서 세포에 들어가서 즉각 안 좋은 곳을 이제 반응을 하는데, 정말 신기한 게 제가 이런 일자목이라든지 이런 임파선, 이제 굵은 임파선들이 있잖아요. 림프샘들이 있기 때문에 그 곳곳마다 그 절마다 반응을 나타나는데 증상이 벌겋게 일어나면서 열감이 들고요. 따끔따끔 가렵고 막 그래요. 그래서 온몸이 그냥 빨갛게 시뻘겋게 돼요.
상상이 가세요? 약을 먹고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요. 원래 그래요. 제품이. 비타민 B6군인가 어떤 판토텐산인가 모르겠는데 어떤 성분이 그런 증상을 나게 한대요. 그래서 정말 좀 이 특허된 이 기술이 다른 어느 영양제에도 없는 그런 경험을 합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믹스해가지고 일반 생수, 뜨거운 물도 찬물도 안 돼요. 그냥 정수 또는 생수로 한 200ml, 250ml 부어서 마셔요. 제가 시도해 볼게요. 네, 다시 왔습니다. 그렇게 널 사랑해 자탄풍 노래 다음 곡 이어드려요. 자, 저는 250ml를 부었습니다. 이게 500ml 생수거든요. 하프를 부었어요. 그러고는 쇠숟가락 말고 기왕이면 유리든 요런 나무 재질이든 그런 걸로 사용하셔야지만 비타민이 파괴가 되지 않는답니다. <laughs> 좀 기왕이면 먹을 때도 이 정말 훌륭한 식품을 먹을 때도 정성스럽게 먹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면, 세포를 건강하게 만든다면 기꺼이 마셔라. 기쁜 마음으로.